인간의 성품이란, 링컨은 사람의 성품은 역경을 이겨낼 때가 아니라 권력이 주어졌을 때 가장 잘 드러난다 라고 했다. 모든 것을 마음대로 할 수 있고 아무도 뭐라고 할 수 없는 위치에 올랐을 때 자유의지로 어떤 선택을 하느냐가 가장 성품이 적나라하게 나타난다. 권력을 쥐게 되면 성품이 좋은 사람은 그 권력을 약자를 보호하는 데 쓰는 반면 성품이 좋지 않은 사람은 남들을 학대하고 자기 지위를 누리는 데 쓴다는 것이다. 그래서 권력을 쥐어주면 성품이 고스란히 드러난다는 얘기다. 물가에 서 있던 전갈이 개구리에게 자신을 업고 강 건너편으로 데려다 달라고 부탁했다. 그러자 개구리가 물었다. 네가 나를 독침으로 찌르지 않는다는 걸 어떻게 믿지? 전갈이 말했다. 너를 찌르면 나도 익사할 텐데 내가 왜 그렇게 하겠어? 전갈의 말이 옳다고 판단한 개구리는 전갈을 등에 업고 강을 건너기 시작했다. 하지만 강 중간쯤에서 전갈이 개구리의 등에 독침을 박았다. 둘 다 물속으로 가라앉는 와중에 개구리가 숨을 몰아쉬며 물었다. 왜 나를 찔렀지? 너도 죽을 텐데. 전갈도 숨을 몰아쉬며 말했다. 그것이 내 본능이니까. 타고난 성품, 인성을 천성이라 부르고 타고난 직종이나 직업 등을 천직이라 부른다. 사람은 무엇보다 타고난 성품이 좋아야 한다. 청나라 황제 강희제는 이렇게 말했다. 인재를 논할 때 반드시 덕을 기본으로 삼아야 한다. 사람을 볼 때 반드시 심보를 본 다음 학식을 본다. 심보가 선량하지 않으면 학식과 재능이 무슨 소용이 있겠는가? 학식, 경력, 학벌, 지위, 환경 등 그 어느 것도 타고난 성품을 대신할 수 없다. 나라나 어느 단체나 조직의 지도자는 일단 성품이 진실하고 좋아야 한다. 말씀. 말을 아끼는 자는 지식이 있고 성품이 냉철한 자는 명철하니라. 잠언 17장 27.